일단 볼게. 우리가 그래서 there is an apple, there is not an apple. 자, there is는 뭐가 있다는 거죠. 뭐가 어디 여기에 뭐가 있어? 사과가 있죠. 그리고 거기에는 있지 않아, 사과가. 그렇죠? 여기에 있지 않아, 사과가. 그리고 there are apples. 이건 왜 are 썼냐? 바로 apples가 뭐야? 여러 개죠? 복수지? 이게 복수기 때문에. 그렇죠? 복수. 그리고 위에는 어때? 이거 단수죠?
선생님, 이거 아까 전에 썼는데 복수랑 단수.
상관없어. 그 우리 다 알고 있잖아. 그쵸? 복수는 여러 개, 단수는 한 개. 그쵸? 자, 근데 우리가 이걸 가지고 부정문을 만들 수 있다. 긍정문, 부정문, 긍정문, 부정문. 자, 그 다음에 또 만들 수 있는 게 하나 더 있어. 뭐가 있죠?
도치!
아, 그렇죠. 도치도 있지만 도치는 같은 뜻을 갖고 있는 거죠. 이게 지금 도치가 된 거야. 원래 도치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어때? An apple is there. 사과가 있어. 어디에? 거기에. 그치? 이런 뜻이야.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또 의문문을 만들 수 있어요. 의문문. 의문문 어떻게 만들까? 어떻게 만들죠? There is an apple. 이거 의문문으로 바꾸면
네.
Is there
Is there
an apple? 자, 이거 무슨 뜻일까? 거기에 사과가 있습니까? 물어보는 거야. 지금 사과가 있습니까? 물어보는 거야. 의문문. 자, 의문문은 어떻게 돼? 지금 is 이거 비동사죠?
네.
이 비동사가 어떻게 된다? 원래 여기 있던 비동사가 여기 있던 is 비동사가 어떻게 이동한 거지? 이 앞쪽으로?
아까 전에 안 썼는데 이거 써야 돼요?
이거는 뭐 다른 거니까 쓰면 써야죠, 이건. 자, 뭐 들으면서 써요. 물론 이따 시간도 줄게. 자, 근데 이렇게 해도 되지만 우리가 이 부정문을 또다시 어떻게 할 수 있어? 의문문으로 바꿔줄 수도 있죠. 그럼 어떻게 될까? Is not there an apple? 이렇게 쓸 수 있고, 그렇죠. Not이 앞으로 튀어나오는 거야, is랑 같이. 그리고 이거를 한 번에 축약할 수가 있어. 어떻게? Isn't. Isn't there an apple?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어. 이거 뜻이 뭐가 돼? 거기 사과 있지 않아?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렇죠?
거기 사과 없어?
그렇죠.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지. 그리고 우리가 마찬가지로 얘들도 어때? 이 녀석들도 전부 다 바꿔줄 수 있죠? 자, 의문문으로 바꾸면 어떻게 돼? Are there 뭐죠? Apples. 그리고 이거 부정문을 의문문으로 바꿔주면 어떻게 돼?
Are
Aren't there apples?
there Are not으로 해도 되지 않아요?
그렇죠. Are not there apples? 이렇게 물어봐도 되죠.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그렇죠. 물음표 써주고 Are not there apples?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도 있죠. 봅시다. 문에 누군가가 있다. 우리 버스 at은 뭐야? 뭐뭐에야. 무엇 무엇에. 그 다음에 on. on은 뭘까요?
뭐뭐 위에,
그렇죠. 무엇 무엇 위. 그치? 그 다음에 in은 무엇 무엇 안이란 뜻이죠.
뭐뭐 안에.
자, 그래서 at the bus stop, at the bus stop. 이건 무슨 말일까? At the, 그렇죠.
정류장에,
버스 정류장에서 그런 말이고 at the theater.
영화관에.
그렇죠. 이거 영화관에서는 뜻이죠. At the theater.
선생님, theater도 있잖아요. TAER이 아닌 것 같은데.
THEA야. THEA.
TH?
Theater. TH 아, HE를 한 번에 쓰네. THEATER. 그쵸? T E R. 그쵸? Theater. 자, 그 다음에 at the party.
파티에서?
그쵸? 파티에서, 얘는 영화관에서, 그리고 여기는 bus stop에서, 버스 정류장에서. 그쵸? 이거 좀 더 예쁘게 써야겠다.
네.
오케이. 자, 그리고 on은 어디 어디 위에 이렇게 있을 때, 그쵸? 딱 위에 붙어 있을 때. 그러니까 on the wall. 자, 이건 무슨 말이죠? wall은 뭐지?
벽,
벽이죠? 벽 위에서, 그쵸? 벽 위에 뭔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지. 자, 그 다음에 on the, 그쵸?
on the box,
on the box, 박스 위에서, 박스 위에 있다는 건데, 자, on the table. 얘는 뭐예요? 책상이 있어, 그쵸? 책상이 이렇게 있는데 그 책상 위에 있다는 거야, 뭐가? 자, 그 다음에 on the floor. Floor는 뭘까요?
바닥,
맞아, 바닥이에요. 바닥. 자, in은 뭐야? In은
안,
어디 어디 안에 들어가 있다 이 말이에요. 자, in, 그쵸?
in the
In the box. 박스 안에 있다 이거죠. 박스 안에 있고, 그 다음에 in the room. 이게 뭐야? Room은 뭐죠?
방,
방이죠. 방 안에 있다는 거야. 그 다음에 in the garden.
정원,
그쵸? 이건 정원 안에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in a ear. 이건 뭐죠?
1년 안에 있다는 거야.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1년이라는 걸 어때? 어떤 공간으로 우리가 생각한 거죠? 그쵸? 1년이라는 공간. 그러니까 우리가 그 표시로 나타내면 여기가 뭐 지금이고 1년 동안이 있을 거 아니야? 1년 후? 1년 후? 1년 안이라는 건 지금으로부터 1년 후. 이게 바로 뭐야? 이 부분이 1년 안이 되는 거죠. 그치? 자, 아무튼 여기까지 이 부분을 우리가 같이 오늘 배운 there is나 there are로 같이 사용해서 잘 쓸 수가 있어요. 이거 얘랑 연결해서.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내가 사과가 있어. 아, 많은 사람들이 있어. 정류장에, 버스 정류장에. 이걸 내가 말하고 싶어. 그럼 일단 사람들이 있어를 먼저 말해야죠. 사람들이 있어는 어떻게 말해? There
There are
are 뭐라고 하죠? 많은 사람들, many
many people
people. People 하고 뭐라고 할까?
at the bus stop.
그렇죠.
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렇죠? 그리고 이것도 이런 것도 말할 수 있지. 벌들이 없다. 정원에 벌들이 없다. 어떻게 말할까? 벌은 뭐야? Bee죠. Bee, bee. 근데 bees 이렇게 돼야죠. 벌들이니까. 뭐라고 하면 돼? 벌들이
There are
there are not
not
뭐죠?
bees
Bees 어디에?
in the garden.
In the garden. 그렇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꽃에 꿀이 없다는 표시군.
뭐 그런 식이죠.
그건 아니지.
아무튼 자, 그리고 많은 개들이 없다. 개들이 없어. 파티에 개들이 없다. 어떻게 말할까?
There are not
그렇죠. There are not
dogs
dogs.
at the party.
그렇죠. At the party.
그만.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쓸 수 있다는 거야.
오늘
There are two flies
There are two flies on the ceiling.
on the ceiling. 자, 수만 해봐.
There are two flies on the ceiling.
Ceiling,
Ceiling.
ceiling,
Cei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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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리 이렇게 되잖아, 약간. 그쵸? ling, ling, ing을 해야 돼. ing, ing 해봐. ing, ling, L 발음 을 해봐.
ing, ling,
을, ling, ling, 을 하다가 ing을 같이 하는 거야.
ling,
ling, 오케이, ling, sell, ling.
ling, ling, sil,
보면 여기는 스 발음이야. 스 발음. 스, S 발음 있죠? 스. 이거는 뭐야? 이는 이야, 이. 그쵸? 이 할 때 이, C 하는 거죠. C 하고 그 다음에 cell.
sil,
잠깐, C E A I인가? 걸리네. C I L 맞네. C I L. 자, 오케이. 자, C, cell 하고 여기까지 L, 이거 L 발음이죠. L. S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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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al. 그쵸? Sell, L 되고 여기서 L 되고 얘는 뭐냐? 이건 ing이야, ing. 그쵸? Ceiling, <laughs> 그쵸? 그러니까 L, ling, ling, 그쵸? ing, ing, ling, ling 이렇게 된 거야. 이거 L 발음 있죠? L 발음. L 발음 어떻게 한다고 했어? 이빨 이렇게 있으면 혀가 이렇게 있는 거 여기 되는 거야. 오케이. 그리고 혀 끝은 어때? 많이 나와야 돼. 이렇게 한 2cm 내민다는 생각으로 해. 그러면 한 다음에 L 하는 거죠. L 하고 ling. L 하다가 ing을 같이 해주는 거야. Ling. 다시 해봐. 시우만. Ling. 맞아. 그 다음에 규민이 ling. 다시 ling. 좋아. Selling. 후 selling. 다시
Selling,
Selly 하잖아. 그쵸? ling을 ing을 안 해. Selling.
Selling,
그쵸? Selling.
Selling,
Selling 하지 말고 s 해야 돼. S. Selling.
Selling.
오케이. 그 다음에 규, 규, selling. 오케이. There are two flies
There are two flies on the ceiling.
on the ceiling. 자, 후만 해봐. There are two flies
There are two flies on the cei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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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 are two flies
There are two flies On the ceiling.
on the ceiling. 다시.
On the ceiling.
Silly라고 들리잖아요?
Ceiling.
Ling 해봐. Ling.
Ling. Ling. Ceiling이라고 들려요.
Cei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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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규도 해봐요.
There are two flies on the ceiling.
오케이. 자, there are two flies on the ceiling. 이거 우리 숙제, 숙제. 그쵸?
10번 합시다.
10번 녹음이라고?
그렇죠. 10번 녹음. There are two flies on the ceiling. 그렇죠?
여기다 써.
적어놔요. There are two flies on the ceiling. There are two flies on the ceiling. There are two flies on the ceiling.
There are two.
There are two flies on the ceiling.
파리를 어떻게 써요, 영어로?
Flies. F L Y F L Y. 이게 fly가 어때? 날다라는 뜻인데 명사로는 파리라는 뜻도 있거든. 이거를 복수로 하면 flies.
이럴 줄 알았어. Two flies on the ceiling.
On the ceiling. 그렇죠? 자, 보면은 그러니까 in front of는 뭐예요? In front of는 그렇죠.
앞에.
무엇 무엇 앞에란 뜻이야. 그렇죠? Behind는 뭐야?
뒤에.
뭐뭐 뒤에란 뜻이죠. 그렇죠?
Next to는 안 나오죠, 왜?
옆에도 있어. 그 next to도 쓸 수 있는데 아, 이거랑 좀 느낌이 좀 달라요.
Inside.
그 느낌이 좀 달라가지고 inside도 괜찮은데 여기서 나오는 거 위주로만 하자고. 그렇지? 어차피 우리 이걸로 작문할 거니까. 그래서 in front of the door 무슨 말이에요?
문 앞에.
그렇죠. 문 앞이죠. 그리고 behind this store 이건 무슨 말이야?
그 상점 뒤에.
그렇죠. 상점 뒤에죠. 그렇지? 자, 집 앞에 키 큰 한 그루 나무가 있다. 어떻게 할까?
집 앞에 in front of.
아니죠. There is로 시작해야죠.
There is
There is
my house.
그냥 한 그루, 나무 한 그루. 어떻게 하죠? There is
A tree.
There is a tall tree
A tall tree in front of
in front of
집이에요.
뭐죠? In front of house죠.
아, 저는 한국.
A house. In front of the house. 그쵸? 이렇게 하면 되죠.
쌤, 이제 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저 들어가야 돼요?
어, 들어와 그냥. 자, 그 다음에 문 앞에 자전거가 두 대가 있다. 어떻게 하죠?
There are
응?
There are
그렇죠?
There are
There are two
two two cycle
bicycles. 그렇죠? Bicycles. 문 앞 뭐죠? 규민, 규민 해봐. There are two bicycles.
There are two Bicycle in front
Bicycles. Bicycles.
bicycle
어디에? 문 앞에.
in front of the door.
그렇죠. In front. In front.
In front.
그렇죠. Of the door. 오케이. 이렇게 할 수 있죠? 집 뒤에 아이들이 몇 명 있다. 이거 한번 해봅시다. 집 뒤에 일단 아이들이 몇 명 있다니까
There are. There is There are잖아.
There are
there are
some
some
Some children
children
behind
behind
the 뭐 어디에 있어요?
집 뒤에.
Behind the house.
그렇죠.
Yes. 내가 또 맞춰버렸어.
훌륭합니다. 그렇죠. There are some children behind the house. 자, 우리가 이거를 몇몇에 우리 또 배운 표현이 있었죠. Some 말고도. Some은 약간의, 그렇죠? 어느 정도인지 몰라. 한 10명도 some이 될 수 있어. 근데 한 두세 명. 그 정도를 내가 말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말하면 될까?
A little.
A little은 불가산명사, 셀 수 없는 거에만 쓰이는 거죠. A little water 이런 식으로. 가산명사. 얘들은 셀 수 있잖아. 한 명, 두 명, 세 명 이렇게 셀 수 있죠. 그럼 이럴 때 어떻게 한다?
선생님 저 써야 되는데.
A 뭘 쓰죠? A few.
아,
There are few children. 많지는 않지만 몇 명 있다 할 때 우리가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고 했죠. 그렇죠? A few는 어때? 이거는 뒤에 뭐 있는 거? 셀 수 있는. 그렇죠?
오늘 아주 열심히 하는 흔적이 남아있.
그리고 a little은 어때? A little은 뭘까요? 이것도 약간이지?
선생님,
근데 a little은 뒤에 뭐 써? A little water처럼 어때요? 얘는 셀 수 없는.
그만 써주세요.
오케이.
같이 가.
너야말로 빨리 가지 말아야지. 언제 빨리.